엄마, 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말 안 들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연우가 사랑하는 거 알죠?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꽃길만 걸으세요.
엄마, 아빠 앞으로 더욱더 말을 잘 듣고 건강하게 자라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부모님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 십칠 년?
십팔 년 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받기만 했던 사랑, 저도 앞으로 더 드릴 테니까 늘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내고 항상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항상 저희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아빠 항상 손목이 아프실 정도로 열심히 타자를 치며 일을 해주셔서 감사해요. 열심히 효도할게요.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오래오래 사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아빠, 엄마 감사해요. 사랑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감사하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하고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엄마 오래오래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 누구보다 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가리라. 우리 가정은 작은 천국.